다음으로 볼 문제는 29번 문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두 다항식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fx를 x제곱 더하기 gx로 나눈 몫은 x 더하기 2고 나머지는 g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다. 나 fx는 gx로 나누어 떨어진다. f0이 0이 아닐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가조건식에 따라서 먼저 검산식으로 항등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Fx는 x제곱 더하기 gx로 나누었을 때 몫은 x 더하기 2이고 나머지는 gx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항상 나누는 수, 제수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의 차수를 비교하면 나머지의 차수는 제수, 나누는 수의 차수보다 항상 작아야 되므로 만약에 gx가 2차 이상이라고 하면 2차 이상이라고 하면 나머지는 gx제곱이 되는데, 만약에 gx가 2차라고 하면 나머지는 2차를 제곱한 4차가 될 테고, gx가 3차라고 하면 나머지는 3차를 제곱한 9차가 되는데, 그러면 항상 나누는 수보다 차수가 작아야 된다는 조건에 위배되므로 gx는 더 차수가 낮아야 되고, 그래서 gx는 1차식이란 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2차식 이상이 돼버리면 얘가 차수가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gx가 1차식이라고 하고 1차식이라면 gx는 ax 더하기 b라고 둘 수가 있는데, 그 ax 더하기 b라고 두고 식에 넣어보면 x제곱 더하기 gx 자리에는 ax 더하기 b, x 더하기 2 더하기 ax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데, 현재 상황도 마찬가지로 차수를 비교해보면 2차식으로 나눈 상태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2차보다 낮은 1차 이하가 돼야 되는데, 현재 얘를 전개해서 식을 정리하게 되면 나머지를 전개하면 a제곱 x제곱 더하기 2abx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현재는 2차식이 만들어지는데 2차로 나눴기 때문에 2차가 되면 안 되므로 2차는 소거되어야 되고, 2차가 소거된다는 거는 a제곱이 1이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고, 그러면 a는 풀마 1이 나오게 되는데 최고차의 계수는 양수가 되어야 된다고 했으므로 gx의 최고차의 계수인 a는 양수인 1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gx는 현재 상태로 a가 1 나왔으니까 x 더하기 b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고, 그것을 다시 정리해서 fx의 식을 완성해 보면 fx는 x제곱 더하기 a가 1이므로 x 더하기 b, x 더하기 2가 되고, 더하기 여기 날라갔으므로 a는 1이므로 2bx 더하기 b제곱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 gx는 x 더하기 b라는 것을 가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나식을 살펴보게 되면 나식에 따르면 fx는 gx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fx는 gx, x 더하기 b로 나눴을 때 몫이 ax고 나머지는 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x자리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f-b는 0이 되어야 되므로 따라서 이걸 이용해서 나머지 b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Fx식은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f-b는 x자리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b의 제곱, 즉 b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더하기 2 마이너스 2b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데 이 f-b의 값이 0이 되어야 되므로 식을 정리 한 번 더 해주면 없어지고, 그러면 전개하면 마이너스 b 세제곱 더하기 2b제곱 이건 계산하면 마이너스 b제곱이 0이 되어야 되므로 우변으로 이항하면서 식을 한 번 더 정리해주면 b3승 마이너스 b제곱이 0이 되어야 되는데, 그래서 b제곱 b-1은 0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b는 0 또는 1이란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b가 0이라고 하면 b 자리에 0을 대입해서 식을 완성시키면 fx의 식은 x제곱 더하기 x, x 더하기 2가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f0이 0이 아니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f0은 x자리에 0 넣으면 0이 되므로 따라서 만족할 수는 없게 되고, 두 번째 경우인 b가 1이 되어야지만 fx는 b자리에 1을 넣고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x 더하기 2, b자리 1을 대입하였으므로 2x 더하기 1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돼야지 f0은 3이 나와서 0이 아닌 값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fx를 구했으니까 구하라는 답 f2를 구하기 위해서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f2는 4 더하기 2 더하기 1, 7 곱하기 4 더하기 5가 되므로 정답은 33이 나오게 됩니다.